자, 봉우리, 알프레드 히치콕의 영화를 몇 개나 알고 있습니까?
네. 하나요.
<laughs> 현기증.
너는 사이코도 모르냐?
<laughs>
<laughs> 알긴 알지. 보지 않았습니다.
제일 유명한 건 사이코잖아.
예. 예. 그 장면도 알죠.
예.
하지만 내가 그 영화를 본 게 아니라서.
왜 안 봤어?
너무 옛날 영화야. 나는 기본적으로 흑백이 싫어요. 예. 최근에 와서 해시티비 때문에 선입견이 깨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벌티고는 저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음.
엄청 엄청 형형색색한 <laughs> 칼라 영화더라고. <laughs> 야, 이 시대 때도 이렇게 색감이 좋았구나.
<laughs> 이게 리마스터링 한 게 아마 지금 돼 있는 걸걸?
<laughs> 네, 4K 리마스터링이 들어가서 그래요.
아, 리마스터링. 아, 그래요? 어쩐지 너무 선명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되게 선명하잖아. 예.
다만 당시에 찍을 때도 유난히 이 영화에 알프레드 히치콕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걸 쏟아붓긴 했어요.
음.
아, 그래요?
진짜 진짜 시각적으로 공들였어. 예. 그 이 심도 만드는 방식이나 조명 쏘는 방식이나 이런 게. 아.
그리고 이제 영화에서 자주 보이는 구도의 삼각구도라는 게 있는데 이제 세 명이 대화를 나눌 때 한 사람은 이쪽, 한 사람은 이쪽, 그리고 한 사람은 뒤쪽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는 거예요.
예. 음.
이거 제일 잘하는 사람이 세븐을 만든 데이비드 핀처 감독 이거 되게 잘하거든요.
음.
데이비드 핀처는 여기다가 이제 카메라 움직임까지 넣어가지고 굉장히 역동적으로 만드는데 이 영화가 그 교과서랑 교과서예요, 진짜.
네. 예.
이 삼각구도를 어떻게 써야 하는가에 대한 교과서고 이건 뭐 촬영에 관한 거니까 넘어갑시다.
음.
봉우리, 그래서 이 영화는 7인 사무라이보다는 재미없었다고요?
네. 네. 아, 재미가 없었다기보단 이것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는데 취향상, 예, 취향상 저는 막 싸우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싸우잖아.
<laughs>
많이 싸우잖아. <laughs> 남자랑 여자가 싸우는 건 별로야?
아, 저는 이런 심리극? 이게 심리극이라는 표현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예.
아. 심리극은 심리극이죠. 예.
아, 요런 거는 재밌게 보긴 하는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
음.
예. 저는 7인의 사무라이 쪽이 훨씬 재밌는, 예, 그런 사람입니다.
예. 액션 활극.
예, 맞아요. 그런 거 좋아해요.
예.
예.
그래요.
근데 이것도 재밌게 보긴 했습니다.
<laughs> 네.
음.
다음에 언제 봉우리 대비 사이코 얘기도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예.
네.
사이코.
자, 그럼 대표적, 간단하게 뭐 줄거리 대충 얘기해 줘.
네.
아주 대충.
일단 그 주인공은 경찰인데요.
네.
경찰인데 범인을 잡다가 높은 곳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지붕을 뛰어다니면서 도망을 가요. 그래서 그거로 쫓아가다가 주인공은 지붕에 매달리게 되고 동료가 그걸 구해주려다가 떨어져 사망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 사건을 계기로 이 주인공이 고소공포증?
네.
예, 고소공포증을 얻게 돼요.
음.
뭐 일종의 PTSD 같은 거기도 하고요.
예,
음.
네.
이게 굉장히 심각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경찰을 그만둘 정도로.
음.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이런 방 안에서 그냥 조금 높이가 있는 사다리만 올라가도 현기증을 느낄 정도. 그래서 이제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근데 일을 그만둔 다음에 오랜만에 동창을 만나게 되는데 그 이제 배경이 샌프란시스코죠.
네. 음.
네.
오랜만에 그 동네로 돌아와서 사업을 아주 크게 성공한 친구가 너 경찰 그만둔 거 아는데 나랑 일 하나 하자.
음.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나 줄 테니까 좀 해봐.
음.
노는 김에 좀 일이나 하자.
예.
음.
네가 경찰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일이야. 그러면서 부탁을 하는데 자기 부인을 미행해달라는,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해달라는 너무 이상한 부탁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할 수 없다라고 거절을 하는데 그때부터 이 친구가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음.
아무래도 내가 그냥 부탁하는 게 아니야.
음.
내 부인이 유령한테 홀린 것 같아.
음.
자꾸 중간중간에 이상한 데 쳐다보고 이상한 소리하고 이상한 데 갔다 와.
음.
아무래도 자기 증조할머니한테 홀린 것 같아.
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빙의 가깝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듣고 그게 말이 되냐.
음.
그 병원을 가야지. 그래가지고 아니야, 네가 보면 알아.
음.
그래서 사실은 한번 보려고, 어떤지 한번 보려고 쫓아갔다가 진짜로 이 사람이 귀신이 홀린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음. 잠깐만요. 이거 하나 넘어갔어요. 진짜로 확인해 보려고 갔는데 그 여자가 너무 예쁜 거야.
그렇지. 반해야지 일단.
이게 되게 중요한 지점이에요.
<laughs>
나는 이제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laughs>
예.
그냥 귀신이 홀린 것만 봐.
야, 이게
<laughs>
중요하지 않아.
이 영화의 에센스야.
일부러 그 뒷모습 같은 거 엄청 보여주잖아.
예.
그렇지.
한눈에 볶아버리잖아.
멀리서 보면 딱
난 그런 게 싫어. 아니, 유령 얘기를, 예.
이런 무성생식 같은 인간. <laughs>
아니, 사람 예쁘다고 유령 얘기를 믿어? 사람 예쁘다고 유령 얘기를 믿은 건 아니죠. 사실 예쁘니까 이제 미행하게 된 건데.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요런, 예.
일부러 그 묘한 분위기 계속 내잖아요.
음.
근데 이게 이제 말로 설명이 안 돼요.
네.
예뻐서 미행하게 됐고 뭐 복합적인 거예요.
네.
예쁘기도 하고 유령에 홀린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런 뭐 그런.
자기 감정을 자꾸 표현.
예. <laughs>
<laughs> 네가 보기에 여주인공 별로 안 예뻤구나.
<laughs> 그러니까.
아, 예뻐. 무지하게 예뻐.
<laughs>
무지하게 예쁘죠.
<laughs>
예뻐. 내가 홀렸어. 유령에 홀리기 전에.
<laughs>
저 킴 노박이란 배우예요.
예.
예,
네.
예.
노박.
아, 엄청 단아해. 아, 머리 확 올백하고 내 스타일이야.
음. 음.
올백. <laughs> 올백.
여자 머리를 올백이라고 하냐? <laughs>
<laughs> 예.
굉장히 잘 틀어 올린 머리.
예.
예. 상투 틀었어요.
음.
<laughs> 상투.
상투도 남자용.
<laughs> 그 쪽을 졌다고 해야지, 쪽을 졌다고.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여자한테 쓰이는 용어는 아예 몰라? <laughs>
<laughs> 아무튼 예, 딱 이분이에요. 아, 기가 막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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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전적인데 의외로 또 현대적인 면이 있는
네.
네.
그냥 미녀예요. 엄청난 미녀입니다.
아무튼 기가 막혀요. 예.
예.
그래서 아무튼 한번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는 거절하려고 하다가 한번 식당에서 본 다음에 본격적으로 유령에 홀렸다고 하니 한번 확인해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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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해서 쫓아다니게 되는데 하면 할수록 실제로 귀신에 홀렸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음.
증거들이 쌓여요.
음.
경찰의 눈에 보기에도 이상한 거야.
그렇지.
막 할머니 무덤을 가 막.
음.
그 칼로타라는 이름인가
칼로타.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탐문을 하다 보니 이 칼로타가 그러니까 증조 할머니가 남편한테 쫓겨나서, 그러니까 애까지 있는데 남편한테 쫓겨나가지고 애도 못 본 상태로 정신이 나간 채 이렇게 방황하다가 돌아가시는, 예, 불행하게 이제 길거리에서 돌아가시는 그런 아픔을 가졌는데 보니 이 여자가 친구의 부인이 실제로 그 할머니 무덤을 왔다 갔다 하고 막 꽃을 사다 가지고 칼로타 그림 앞에 갖다 놓질 않나, 막 멍해져가지고 이상한 데 가서 물에 빠지지 않나, 막 이런.
불행하게 죽었지. 예.
중간에 막 사라지지 않나. 되게 뭔가 신비로운 현상이 일어나죠.
예, 맞아요. 본인이 보기에는 사라졌어. 쫓아갔는데 사실 그냥 미행에 실패한 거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 사람이 이미 홀려버린 거야.
예, 맞아요.
이 여자한테. 그러니까 어떤 냉정함을 잃어버리고, 왜냐하면 봉우리는 아주 비중을 작게 얘기했지만 사실은 반한 게 제일 커요. 보는 순간 완전히 넋이 나가서 반해버린 거야.
아, 뭐야, 그래서 그런 거야? 아,
물론 이제 그것도 있죠. 복선도 있죠. 복선. 예, 나중에 그 반전과 연결되는.
아, 물론. 네. 물론 이 어떤 이 초자연적으로 보이는 현상을 이성적으로 설명하고 싶은 욕구도 있었을 거고 경찰 본능도 있었을 거야.
예. 아, 난 그렇게 믿었는데.
네. 하지만 그 모든 거의 앞에는 예뻐서 반한 거야.
아주 속물적인 사람이구만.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아니 이게 문이 이렇게 슉 하고 열리는데 거기에 보면 되게 멋진 그 거리가 쫙 펼쳐져 있고 꽃들이 있고 그 여성이 딱 중간에 되게 잘록한 허리를 가지고 있는 여성이 딱 서 있는데 이게 요렇게 열릴 때 그때 간 거야.
네. 아. 네.
<laughs> 그때부터 이미.
그렇지. 그때 간 거야.
아,
<laughs> 완전히 맛이 간 거야 그때부터.
그렇게 멀리서 그것만 보고 간다고?
아. 그렇지 않겠어? 장원영 같은 사람 멀리서 보면 한 방에 가지 않겠어?
아, 그 사람은 속속들이 봐야지. 대화도 좀 나눠보고 어머니 아버지 잘 계신지.
아니 나머지는 정당화 가족이지. 내가 반한 것을 확인하는. <laughs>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아무튼 봉우리가 이 영화를 재미없게 본 이유가 이겁니다.
예.
여기서 재밌게 봤어?
아니에요, 재밌게 봤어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어붙여서 한다면 어찌어찌 하다가 목숨을 구해주고, 그렇지.
아, 가물에 한번 빠지거든요. 근데 이런 모든 게 이 사람이 보기엔 진짜 유령에 흘렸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누가 봐도 고의로 가까워집니다. 가까워지고 서로 막
그 물에서 구해주었을 때가 좀 결정. 그때부터는 리얼 러브로 간 것 같아요. 예.
리얼 러브 갑자기 또 영어를 써.
리얼 러브. 그전에는 뭐였?
<laughs>
그전에는 페이크 러브였어?
그때부터는, 그때 전까지는 이제 유령에 홀린 거지.
혹시 그 여자가 옷을 벗고 있는 걸 봐서 리얼 러브로 바뀐 거야?
그렇지, 베꼈거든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아주 나쁜 사람이야. 이거 100% 베꼈거든.
<laughs> 갑자기 더러워졌어.
아니야, 진짜 100% 베꼈어.
<laughs> 지금까지는 막 되게 무성 같았는데 갑자기 왜 더러워졌어.
이 사람이 그 전에는 러브가 아니야.
아,
근데 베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리얼 러브야.
예, 리얼 러브 하면서 눈썹 찡긋하면서 예,
예.
아, 예.
살짝 바뀌었어.
되게 아, 네. 야, 나보다 더럽게.
<laughs> 갑자기 할 말 없게.
아니, 베꼈다니까. 여러분 영화 보세요. 이거 베꼈어 100%. 예.
벗겼다는 표현 좀 그만해. <laughs> 옷이 젖어 있으면 위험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예, 아무튼 그때부터 리얼 러브가 되고
예.
예.
그게 문제가 됩니다 이제.
아, 그래서 결국 그 되게 <laughs> 좀 몽타주 기법이 좀 심하게 들어갔는데 그 파도가 막 치는 데서 친구의 부인과 배덕감이 넘치는 키스를 하죠.
예.
네. <laughs> 그러다가 어찌어찌 하다가 이제 이 여주인공이 뭐 죄책감을 느꼈는지 뭘 느꼈는지 아니면 정말로 그 유령한테 홀린 건지 스스로 죽음을 선택해 버립니다.
네.
그리고 그 현장의 남자는 올라가지 못했죠. 그 종탑까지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이게 스페인 교회, 스페인 뭐에,
네.
고소공포증이 있으니까 아예 올라가지 못합니다.
네. 그 올라가다가 그 아래 계단을 바라보는 장면 봤어요?
아, 기가 막히더라고요.
네.
CG인가 싶었어 나는.
네.
이렇게.
그게
그거 중요한 기법이에요.
근데 그 시대 때 CG가
중요한 히치콕이 만들어낸 기법이에요. 촬영 감독하고 물론 같이 했지만 zoom in track out이라는 기법이에요.
그렇지.
예.
땡기면서 물러나는.
예. 그러니까 아이폰 카메라 있죠. 줌을 당기면서 나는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나와요, 화면이?
네.
그럼 피사체 모양 그대로 있고 배경이 움직이거든요.
그렇지. 네.
되게 신기하다.
되게 현기증스러운 상태를 잘 만드는.
거기 반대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Track in zoom out도 있어요. 예. 각기 다른 효과가 나요.
네.
예. 아이폰 들고 한 번씩 해보세요. 재밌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이 남자의 또 다른 죄책감이 됐죠. 그래서 이중의 트라우마를 갖게 됐는데 어느 날 우연히 술집에서 그 여성과 아주 똑같이 생긴 여자를 또 봅니다.
맞아. 맞아요. 네.
내가 저주에 걸린 거야? 아니면 진짜 정신이 나간 거야? 근데 이 여자가 진짜 여자, 진짜 유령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있는 여자인 거야. 그래서 홀리듯이 따라가서 데이트 신청을 하고 거의 굉장히 무례함에 가깝게 아마 제임스 스튜어트가 제임스 스튜어트.
제임스 스튜던트는 <laughs> 학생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임스 학생이네.
<laughs>
제임스 스튜어트가 잘생겼기 망정이지. 아, 만약에 저 같은 남자 그렇게 들였으면 바로 경찰이에요.
바로 신고하지.
<laughs> 바로 탈착입니다.
아, 근데 아까 그 저 복선 얘기도 하셨지만 그 여자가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또 있죠. 그럴 수밖에 없는.
그렇죠.
네, 신고 안 하는 이유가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영화를 보시기 바라고.
네.
그래서 이 남자와 이 여자한테 굉장히 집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친해지고 나니까 이 여성에게 내가 처음에 만났던 매들린처럼 입히고 매들린 같은 머리를 하도록 막 요구를 해요.
아, 굉장히 강압적으로 집착해요. <clears throat> 네.
네.
그러니까 잃어버린 여성을 그녀를 통해서 이제 되살리고 싶은 거지.
네.
네.
막 염색시키고 옷은 물론이고 머리 스타일까지 똑같이 만들라고 염색에 막 이발까지 시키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막 여러 가지 시켜요. 똑같이 만들라고. 네.
헤어스타일 막 다르게 해갖고 오니까 짜증내잖아.
네, 맞아요.
내가 머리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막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집착을 하게 되더라. 결말은 어떻게 되는지는 직접 영화에서 확인하시기 바라고.
네.
아, 시간이 다 됐네?
네.
예. 그러면 어떻게 감상만 일단 간단하게 들어볼까요, 봉우리?
그럴까요? 네.
감상이요?
예.
아, 근데 감상을 얘기하려면 그거 얘기해야 되지 않나? <laughs> 그 마지막을. <laughs>
얘기 안 해도 돼.
아니, 꼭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꼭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
일단
별로 없구나.
네. <laughs>
<laughs>
그래. 궁금증은 풀렸어. 나의 궁금증은 풀어줬어요. 왜 도대체 뭐
예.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여자 두 명이 있는지.
그렇죠, 그렇죠. 내 스토리, 그러니까 스토리상에 이해가 안 갔던 부분에 궁금증은 풀어줬는데,
네.
일단 첫 번째, 그 원래 메들린은 왜 가셨을까?
어?
뭐? 결말 알면은 그게 왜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영화에 나오잖아.
아, 그러니까 가셨을까가 아니죠, 그럼? 왜 죽였을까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결말 스포해버렸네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얘기 안 한다 그랬잖아.
<laughs>
아이씨. <laughs> 아이씨, 얘기 안 하려 그랬는데.
왜 굳이 그랬을까?
예. 왜 그러니까 그 스토리가 너무 궁금했고 이 나쁜 새끼가.
예. <laughs> 되게 갑자기 막 순수와 더러움을 왔다 갔다
예.
<laughs> 갑자기 쌍욕을 받고 막.
해. <laughs>
정말 그 영화에서 이야기를 안 해줘도 되지만 나는 너무 궁금한 이 나쁜 놈은 이거 도대체 왜?
예. 예.
그런 게 또 하나 있고요.
이러니까 영화가 컨텐츠 허브라는 거야. 그거만 따로 하나 빼서 얘기 만들어도 되잖아.
예. 그러니까 영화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그렇지.
끝내 안 나왔지만.
예.
그리고 네, 이거 그분은 아, 그 수녀가 그렇게 놀라웠을까?
스핀오프.
그 뛰어 올라오는 이거 자꾸 얘기하게 되는데. <laughs>
그건 죄의식 때문에 그렇지.
아, 그거는 죄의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예. 죄의식이 그러니까 자라보고 놀란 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그러니까 그 자기 안에 있는 죄의식이 공포로 느껴지는 게 누군가의 처벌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거죠.
그 다야?
예. <laughs> 난 별로 감상이 없어요, 이 영화는. 궁금증은 다 해결됐고 재밌었어.
아, 그냥 이걸 그냥 추리극으로만 보면 사실 봉우리 많이
예, 재밌었어요.
그렇죠.
다 해결됐잖아.
왜냐면은 이게
히치콕이 이제 스릴러의 대가니까 이 스릴이 왜 만들어졌는가를 알게 되면 이제 그게 해소가 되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리고 그 궁금증을 마지막에 가서야 알려주는데 끝까지 날 데리고 가요. 그 궁금증을 계속 유지시켜줘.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그러니까 중간에 한 번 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뭐 이런 거는 잘 없어요. 나를 설득을 시켜서 끌고 가니까.
그렇지.
예.
봉우리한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그렇게 거장이 못 되지.
아, 그럼요. 나는 그거 저기 한국 영화 중에 홍길동이라고 있어요. 그 이제훈 씨 나온 거.
네.
난 그런 것도 좋아해.
아,
너무 재밌거든.
일단 탐정류를 좋아하는구나.
예.
활극을 좋아하네요. <laughs>
<laughs> 맞아. 그거는 사실 스릴러기라기보다는 활극이거든.
네.
예, 그냥
아.
예.
대놓고 사실은 저는 이야기예요 하고 하는 스타일이잖아.
예, 맞아요, 맞아요.
홍길동은.
저는 그냥 그 어떤 이게 히치콕이 원래 인간의 어두운 욕망을 스크린 위로 꺼내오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첫 번째 영화의 첫 번째 부분은 누가 봐도 그건 관음이에요. 관음에 관한 얘기예요.
관음이죠. 예.
예.
음.
그것도 남의 여자를 아무리 남편의 부탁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교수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등장하는 순간 이 여자한테 반했다는 걸 영화가 알려주거든.
음. 음.
그러면은 아무리 남편에게 부탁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친구의 여자를 그렇게까지 관능적으로 관음할 일인가?
네.
그러니까 못된 사람이야.
근데 뭘 딱히 한 건 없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아니 뭐 따라다니면서 몰카를 찍은 것도 아니고 그냥 따라다닌 것 뿐이잖아.
첫눈에 반했다 어쨌든 간에.
근데 그걸 밖으로 드러내진 않잖아 이 남자가. 근데 그랬다가 어떤 계기가 딱 되니까 순식간에 그 욕망이 발현돼 버리지.
맞아요. 예.
그랬다가 이 여자는 결국 죄책감으로 남아요.
음.
맞아. 못 구했으니까 어쨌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여자를 만났어. 그럼 이게 되게 흥미롭잖아. 이 남자의 욕망은 그러면 내가 이루지 못한 사랑을 하던 여자가 죽어서 그 여자랑 똑같은 여자를 다시 만났는데 그럼 이 여자를 더 소중하게 아껴주는 게 아니라 이 여자를 내가 여전히 알던 여자로 바꾸려고 든단 말이야.
그건 좀 이상하다. 거기부터는 사이코 같았어, 약간. 진짜.
이건 약간 진짜 막 약간 막 그 가스라이팅 같기도 하고
예.
네.
control freak 같기도 하고.
Control freak 쪽이죠.
예.
예.
근데 네.
지배욕이 발동하는 거니까.
지배욕이 발동을 한 건데 그럼 이게 되게 낯선 일이냐?
네.
그렇지는 않다.
네.
봉우리 아니지. 봉우리한테 이거 물어보면 안 되지. 보통 내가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랑 비슷한 여자를 다시 만나게 되거든.
<laughs> 무슨 질문인가 했다, 씨.
그렇지. 얘기를 못 하지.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데이터가 없는 걸 어떻게 끌어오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근 PD한테 얘기해야 돼. 당근 PD가 좋아하는 여성 스타일은 딱 정해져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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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laughs> 문란해요?
실제
아, 문란하죠.
예.
예.
<laughs>
그냥 대충 비슷하게 생기면 다 그냥 막 어?
예.
<laughs>
<laughs>
비슷한 색은 왜 나오는 거지? <laughs>
문란.
네. 그러면 이제 이런 궁금증이 드는 거지. 그러면 도대체 주인공이 좋아했던 여성은 한 번도 실제한 적이 없는 여성이잖아.
음. 그렇지.
처음에는 킴 노박이라는 사람이 억지로 연기한 캐릭터고, 그죠?
음.
그 캐릭터가 이 남자의 머릿속에 남았다가 오히려 진짜 내추럴, 진짜 본인인 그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를 내 허구의 캐릭터처럼 꾸미려고 들었어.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럼 네.
실제로는 그 사람을 좋아했던 건데. 음.
그럼 실제로 좋아하는 사람은 결국 본인이 거부한 거야.
음.
실제 이 사람의 캐릭터는 거부하고 그건 됐고 내가 좋아하는 모습을 갖고
음.
아, 맞아.
와. 근데 이게 또 히치콕 인생하고 많이 겹쳐요.
네.
히치콕은 언제나 이런 금발 미녀들을 번갈아 가면서 자기 영화에 등장을 시켰거든요.
음, 음.
자기가 집착이 있네, 그럼.
그렇지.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내가 만든 영화 속 여주인공을 좋아하는 건 뭘까?
음, 음. 그렇죠.
왜 좋아해? 그냥 내가 만든 사람인데 뭘 그렇게 사랑하고 난리들이야?
음. 음.
왜 이렇게 집착을 하지? 라는 의문도 이 영화 속에 집어넣었다.
음.
그럼 당신이 사랑하는 건 무엇이냐? 라는 얘기도 함께 들어있다.
음.
아, 여기까지만 하고 교수님께 마지막 바톤을 넘기죠.
네. 그래서 그 결론이 중요하지. 음. 결국은 사실은 원래 좋아했던 사람, 빠졌던 사람이 이 사람인데 그 사람이 대체하고자 했던 사람을 죽여버려, 죽음에 이르게 했다고 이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해.
네. <laughs> 죽음으로 속죄를 시켜.
<laughs> 그러니까.
진짜 나빴어. 남자 주인공이 제일 나쁜 사람이네.
예. 되게 나쁜 사람이죠. 예.
네.
근데 그 나쁜 사람의 그 나쁜 약간의 광기가 어쩌면 우리 안에 있는 광기일 수도 있다.
아, 누구나 저렇게 할 수도 있다.
예. 예. 그런 희미한 이제 그 힌트를 주는 거죠.
또 하나 되게 이 주인공 남자가 되게 나쁜 게 비슷하게 금발이지만 안경 끼고 약간 육계 전혀 관능적이지 않은 여성을 한 명 친구로 두고 있어.
음.
근데 그 친구는 자기를 좋아해.
그렇죠. 음.
자기 좋아하는 것도 뻔히 알아.
그리고 그 적절하게 그 자기를 좋아하는 마음을 이용해 먹는단 말이야.
맞아요. 어.
음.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너 나한테 이러지 마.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 이러고 먼저 떠나버려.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상대방에게 죄책감을 느끼게 하고.
음.
음.
진짜 나쁜 놈이지.
진짜 그 장면에서는 진짜 화를 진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laughs> 예.
제가 요런 스타일을 알아요.
음.
예, 친한 친구 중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쁜 놈까지는 않지만
진짜 실제로 비슷한, 아니, 그러니까 그렇지,
예.
다 그런 계열들.
실제 그렇진 않겠지만.
음.
그러니까 적당히 괜찮은 사람이 자기를 좋아한다?
어.
음.
그럼 별로 안 좋아해.
내비둬.
예.
어.
근데 자기 눈에 확 꽂히는 사람이 있다?
음.
그러면 막 너무 좋아해가지고 심지어는 약간 병적으로 막 되게 대상을 쫓아다니고 막 그래.
음.
근데 이걸 또 못 잊어.
음.
현실에서는 맺어지지 않는 건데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자기가 새로 만나는 여자가 그 전에 자기가 못 잊었던 여자와 비슷하길 바래.
비슷해.
비슷하고.
음.
네, 이게
그래서 그걸 조금 벗어나려고 그러면 화내.
<laughs> 음.
너 왜 그래? 난 너의 그런 모습을 좋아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거구나.
누구나 그럴 수 있지.
음.
예.
그걸 극대화시켜서 당대 가장 신사 이미지를 갖고 있던 배우한테 연기하게 시켰어.
어.
네.
어.
지금 CP 교수님 같다고.
왜 여기서 CP 교수님이 나와?
<laughs> 예, CP 교수님의
갑자기?
음.
그 자랑이자 이제 그 한계가 이제 뭐냐면 자기는 첫사랑과 결혼했다거든요.
음.
네.
아.
<laughs> 그러면 거기서 건들자. 그럼 뭐 경험도 별로 없네.
음.
어.
아니라고 사실은 나 많이 좋아했다고 딴 사람도.
뭐죠?
<laughs> 근데 내가 첫사랑과 결혼. 요 부분에 발끈해요. 원래 발끈 잘 안 하는데.
아. 아.
야, 이거 교수님이라서 내가 뭐라 말을 못하고.
야.
야. 아.
왜 못해? 다른 데서 만날 일도 없는데 <laughs> 그냥 놀리면 되지 뭐.
<laughs> 아니야, 우리 자주 만나는 사이지. 이 정도면 CP 교수님 같은 분을 어디서 만나 내가.
예, 근데 요 스타일은 아니야. 요 스타일은.
음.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여성을 좋아해.
예.
나만 그런 건가? 난 예전에 어떤 여성을 좋아하면 그 여성이 모든 면에서 완벽할 거라고 나 혼자 상상을 해요.
음. 네.
내 머릿속에서 그 여성의 존재를 계속 완벽하게 만들어.
음.
막 깎아 나가 막. 어? 저 여자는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 성격도 좋을 거고 지적일 거고 양보심도 많을 거고 나를 좋아해 줄 거야. 막 이런 상상을 막 하다가 실제로 그 여성과 만나잖아? 그럼 나 혼자 또 멋대로 실망해.
그렇지.
그래놓고 혼자 정리해. 내가 원하던 사람이 아니었어.
음.
그럼 내가 원하던 사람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게 실제로 있는 증상이에요.
음.
예, 많은 사람들한테 있어요.
음.
이게 그러니까 실물과 교섭하지 못하는 증상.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언제나 그러니까 마치 그 2D를 사랑하는 거하고 되게 유사한 건데 <clears throat> 실물은 언제나 3D들은 그 복합적이잖아요.
예, 예. 음.
입체적이고.
그렇죠. 예.
근데 나는 2D 평면적인 걸 좋아하는 거야.
음.
내가 좋아하는 뭔가를 좋아해.
음.
음.
예. 그러면 실제로 만나면 그 사람은 언제나 내가 좋아하는 뭔가가 아니거든.
음.
여러 가지 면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실제 그 대상으로부터 내가 좋아함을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상과는 교섭을 못해.
음.
이런 일 많아요.
음.
왜냐하면 어딘가에는 또 완벽한 사람이 있을 거라고 착각하니까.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 입체적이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일면만 보고 다가갔다가 보니 사실은 다른 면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네.
쓰레기 같은 면이 있을 수 있지.
거고. 예.
그럼.
참 미스테리한 세상이구나 그쪽은.
그쪽이라니. <laughs> 아, 영원히 넘어갈 수 없는 것처럼 얘기하고 그래.
그거 참 나는 그런 고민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
근데 또 봉우리 같은 스타일이 또 연애하고 좀 이따 결혼한다고 그러고 그래요.
네. 네.
예.
근데 오히려 봉우리가 그런 스타일에 가까워 보이는데 난.
아, 그래요?
음?
네.
아, 너무 완벽한 사람 찾고 있나
어떤 스타일?
그러니까 현실의 인간과 구체적으로 만나지 못하는 스타일.
지금? 아.
그렇지.
네.
맞아.
<laughs>
아, 이거 너무 슬픈데 그러면.
문제가 있어. 맞아.
근데 그게 약간 환상이나 뭐 너무 지나친 이상성을 구현하고 막 그 사람이 어딘가 있을까 이런 걸 찾아서가 아니라 되게 애들 놀이 같아서 그래.
아, 예. 아, 연애가
그냥 막 이러고 술 먹으면 좋은 거야.
<laughs>
<laughs> 근데 그 중에 특별한 관계를 맺고 싶었는데 왜 우리는 술 먹어서 좋은 거 아니야?
아, 너무 크게 웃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바라는 게 같이 술 먹고 좋은 것뿐이 없어.
예. 아, 아니야.
정말이야? 아, 나 믿어지지가 않아서 그래.
제가 그 정도로.
<laughs>
그렇진 않지?
근데 사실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laughs> 그 모든 관계들이 잘 기억이 안 나. 예.
아, 큰일인데.
예.
아, 이게 저하고 봉훈이 정말 정반대.
예.
왜냐면 저는 술 먹고 이렇게 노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냥 딱 찍어서 빡! 쫙! 뭐 이래야 되는데 여기는.
예. <laughs> 뭐 잠깐 밀당 가능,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이긴 했는데, 하지만 역시 우리의 본론은 이거잖아.
<laughs> 예.
왜 자꾸 술 먹고 딴 얘기 하려 그래? 본론이 이건데.
근데 여기는 술 먹는 게 너무 좋아.
아, 일단 술을 먹어야지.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근데 하도 술 먹는다 얘기해가지고, 그리고 술 많이 먹잖아요. 한 번 먹을 때 엄마가 방송에서 술 먹는 얘기 좀 그만하라고.
아,
근데 보면은 느껴지거든. 아, 이 사람은 진짜 이렇게 술 먹고 있는 게 좋구나.
네.
이렇게 느껴져요. 이렇게 옆 얼굴 보고 있으면.
너무 너무 좋아.
<laughs>
약간 카지노에 들어간 도박꾼 보고 있는 것 같은.
예, 보통은 왜 사람들이 술 먹으면서 얘기하면서 좀 더 알아가고 그중에 좀 더 좋아하는 게 호감이 생기는 사람 생기고 아, 이 사람은 약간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구별이 되잖아.
예. 예, 예.
여기는 그냥 술상대야 다. <laughs>
그래서 제가 요새는 일을 하니까 안 그런데
싹 다.
예.
대학생 때는 굉장히 극우적인 친구들이랑도 되게 잘 놀았어요. <laughs>
술상대야 그냥. <laughs>
큰일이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자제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니 뭐 이 영화가 꼭 위대한 게 단지 지금 말한 그런 것뿐만은 아니에요.
예.
예. 이거 왜 위대한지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얘기를 해볼까요, 교수님? 어떡할까요?
그렇습니다.
그러시죠.
예.
아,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얘기를 이상한 쪽으로만 뺀 것 같아가지고.
아니 근데 주제 중에 하나야.
예.
네, 네.
그래서 요거를 버티고 그 현기증을 가지고 나머지 얘기를 나누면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히치콕 영화 중에 좀 보신 영화가 있거나 또는 보고 싶은 영화 있으면 한 편 더 보고 오셔도 좋고.
그리고 뭐 네.
근데 기본은
버티고.
현기증 가지고 하되 이게 새하고는 무슨 관련이 있을까?
네.
사이코하고는 무슨 관련이 있을까? 이런 식의 얘기들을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히치콕 영화 마지막 질문입니다. 다른 모든 영화에서도 이 영화처럼 뭐 누구나 빠질 수 있는 이런 심리적인 집착을 다루나요? 중점적으로?
요게 약간 복잡한 편이죠. 나머지 것들에 비해서.
아, 다른 영화도 근데 심리가 주된 거는 맞.
이창 정도는 좀 비슷하고, 이창.
어,
네.
이창이 이제 대표적으로 관음증을 정면으로 다루고 있는 영화고, 그러면
네.
어,
봉우리 새까진 됐고 사이코는 보고 와.
네.
사이코를 한번 봐야겠다.
사이코 정도는 스릴러, 이 사람의 스릴러 기법의 정수니까.
예. 근데 그것도 인간의 심리에서 출발하는 거죠?
심리긴 심리죠. 공포 심리긴 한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공포라는 알겠습니다.
굉장히 진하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다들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자기 안에 되게 비밀스러운 욕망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사실 영화가 항상 얘기했죠. 영화라는 우리가 영화를 보는 행위 자체가 어느 정도는 관음적인 행위라니까.
영화의 본질이 관음이죠.
네.
음,
그리고 관찰 예능.
음, 맞아.
그건 대놓고 관음이야.
그렇죠.
관음이야, 맞아.
물론 상대방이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주는 관음이지만 그럼 예능에 한번 적용을 해보죠.
음.
여러분들이 나 혼자 산다에서 보고 있는 연예인들은 그게 진짜 모습일까요? 아닐 거 아니야.
그럼요.
다 가공된 거잖아. 근데 우리는 그 이미지를 좋아해. 그럼 여러분은 누굴 좋아하는 거예요?
그렇죠.
관음할 때 음은 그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음 할 때 음이야.
음이 음란하다 할 때 그 음자.
아, 그 음 맞아요?
네. 근데 그 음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죠?
음란한 거.
<laughs> 양과 음의 그 음인지 아는 거 아니야?
나 그건 줄 알았어. <laughs> 나 그건 줄 알았어.
<laughs>
어둡고 축축하고 문란하고.
축축하고.
<laughs> 아, 숨는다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숨는다는 거라고 알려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음란한 음자가 따로 있고요. 그거는 실제로 말 그대로 섹슈얼 코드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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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clears throat>
아무튼 네. 그래서 우리는 나혼산에 나왔던 연예인들이 실제 내가 나혼산에서 봤던 거랑 다른 행동을 하면 화내잖아요. 이 새끼 너 되게 소박한 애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러면서 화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런 거예요. 알프레드 히치콕이 이 영화를 통해서 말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당신은 무엇을 사랑하고 있는가?
네가 잘 모르겠지만 너는 사실 무언가에 집착하고 있을 수도 있어. 뭐 이런 거겠네요, 그럼.
그 집착이 사실은 그 인물의 실제랑 상당히 떨어져 있을 수 있어.
네, 그럼요.
재밌네.
그 대표적인 게 금발 미녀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이 관음과 우리가 흔히 왜 특정 부분을 되게 좋아하는 거, 뭐 꽂히는 거,
금발 미녀 스테레오타입. 네.
음, 음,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이를테면 뭐 신체 부위의 특정 부분에 꽂힌다거나 아니면 막 신발, 발목 이런 거에 꽂힌다거나 그거하고 연결이 돼요.
음. 그런 게 있지.
예. 이게 다 이제 그 일종의 성적 욕망이 우리는 그냥 다 되게 전면적이고 전인적이고 인간과 인간이 만나서 욕망으로 화하는 뭐 사랑으로 화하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알고 보면은 되게 특정 부서진 욕망들의 조합인 경우들이 많거든.
음.
그리고 누군가를 좋아할 때는
여기도 그렇잖아. <laughs> 욕망 머신이잖아. <laughs>
나는 그 조각으로 액자를 만들어서 박물관을 세울 수 있을 거야.
<laughs>